안녕하세요. 가슴 뛰는 사업을 만드는 마켓 빌더입니다. 부대찌개 종사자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그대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그대 걱정하지 말아요. 여러분, 저희 부대찌개 어벤져스가 뭉쳤습니다. 일명 부찌벤져스. 자, 소개할까요? 먼저 제가 사랑하는 이테리부대찌개, JVL부대찌개, 남기남부대찌개, 그리고 저희 부대집이 뭉쳐서 드디어 11월 아메리칸 부대찌개 위크를 시작합니다. 참여하는 점포가 무려 67개. 11월 4일부터 17일까지 행사 메뉴를 드시게 되면 10%의 DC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것도 갑자기 비행기가 지나가. 다시 참여하는 점포는 총 67개. 11월 4일부터 17일까지 행사 메뉴를 드시면 10% DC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중요한 거는 10% DC 받은 금액은 손해보는 것이 아니라 제가 미국 육류수출협회에게 부탁을 해서 모두 지원을 받기로 했습니다. 자, 행사 포스터 한번 보시죠. 행사 기간 11월 4일부터 17일 2주간 실시합니다. 2주일간 행사 메뉴에 대해서는 10% DC를 실행하고요. 그리고 망고 플레이트에서 오늘부터 2인 식사권 행사 메뉴를 시작합니다. 자, 그러면 바로 요 문제 부대찌개 탐구 영역을 맞추시면 되는데요. 질문이 이렇습니다. 부대찌개에서 절대 빠질 수 없는 이것은 1번 미국산 소세지, 2번 미국산 햄, 3번 미국산 luncheon meat, 4번 미국산 베이컨. 답이 뭘까요? 자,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가지 모두가 정답입니다. 미국산 luncheon meat는 제가 공급을 안 하고 있어서 잘 모르겠지만 미국산 소세지, 미국산 햄, 미국산 베이컨은 확실합니다. 자, 여기 보이시면 응모 방법 보이시죠? 망고 플레이트에 들어가셔서 빨리 응모를 해주세요. 응모는 100분을 당첨되고요. 100분에게는 2인 식사권이 나가게 됩니다. 자, 그러면 부대찌개 레스토랑 4곳, 4곳 브랜드의 행사 메뉴 보실까요? 우와, 다 맛있겠는걸?
4개 브랜드 67개 매장이 참여를 합니다. 마음에 드시는 부대찌개를 드시러 가면 됩니다. 저희 부대찌개 집은 매장이 두 곳밖에 없지만 67개 매장의 힘을 모아 부찌벤져스 출동! 부찌벤져스 화이팅! 이번 부대찌개 위크 행사는 미국 육류수출협회에서 후원해 주십니다. 아름다우신 담당자님이 제 소원을 들어주셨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번 DC 10%는 모두 미국 육류협회에서 해주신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러면 이번 행사를 통해 저희는 과연 얼마의 외화벌이를 하게 될까요? 미국 육류수출협회는 미국 회사니까 거기서 받는 지원금이 외화벌이 맞죠? 제 보수적인 계산으로는 2주간 행사의 매출을 점포당 약 2천만원 보고 2천만원의 10%는 약 200만원, 200만원 곱하기 67개의 매장은 1억 3,400만원이 됩니다. 즉 이번에 저희가 벌어들이게 될 외화는 약 11만 달러의 외화벌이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켓빌더 좀 하죠? 네, 부대찌개 점포들 정말 화이팅입니다. 여러분, 선선한 가을입니다. 바로 부대찌개의 계절입니다. 부대찌개 많이 드세요. 저희 부찌벤져스는 햄소세지 가득 사랑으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가슴 뛰는 사업을 만드는 마켓빌더였습니다.